아 죄송. 이게
반가워요.
뭐야, 3인큐야?
반가워.
나랑 딱 어울리는 파티구만. 가자고.
어서 타세요. 그럼 출발합니다.
너네 아직도 1등 2등이냐?
그렇지.
아, 이 새끼들 이거 친목질로 1, 2등 하네. 대반데.
아, 예전에 태준이 형 1등 보내달라고 상현이 형님, 쪼낙이 형님 같이 좀 해줘요.
내가 언제?
쪼낙이 형 1등 한번 해보려고 태준이.
하지 마세요. 제가 언제요? 아니,
모두가 알아. 모두가 알아.
야, 근데 이렇게 파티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지면은 또 내 탓이라고 또 정치당할 것 같은데.
그게 팩트야.
그게 맞는 말이야.
<laughs>
눈반이로 떠납니다.
아니 왜 윈스턴을 해?
뭐야?
이 새끼 또 시작이야 이거 또. 아.
일단 이대로 가볼게요.
일단 이렇게 할게요. 저희 트레이서 믿고 갑니다.
자, 랭킹 1등 2등만 믿을게요.
저둘 진짜 맞다기 보내려고 작정하고 왔네.
어? 준비.
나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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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일어나.
일어났다 일어났다.
윈스 부정.
이게 안 보여요, 겐지님. 원숭이 잡자, 원숭이 잡자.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아나상 아나상 안 보여.
오! 이걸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아나필 아나필.
용검이 찼어?
브리기트 필 브리기트 필 브리기트 필 브리기트 필. 송하나 필.
감사합니다.
어야야 우리 거시기 겐지.
안돼.
아, 뽕줘 뽕줘.
와, 이거 안 뭐야?
한조나 라인 카르페 메르시 이태준 위도우로
아, 나.
와, 뒤에.
윈스턴 죽었다.
야, 깨우지 마라. 오케이, 깨워도 돼.
태준 물자, 태준 물자, 야타 물자, 수레야. 아, two, one. 우리? 아나, 아나, 형, 아나.
어, 아니 비용장이.
아이고야.
어 고스트.
아이고, 때가 왜 죽었을까?
뭐 초월이랑 가나요? 초월이랑 가나요?
아이고 아 트레 밟아주삼.
아, 트레 너무 쫄아 있어.
아, 근데 이거 근데 전멸 하나만, 아 전멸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아,
트레 왜 이렇게
아니 씨. 아니 이 새끼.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야.
난장판이네 난장판.
아니 야, 이 새끼 윈스턴 하면 안 돼. 내가 볼 때는.
어허.
어허. 뭐가 문제인데?
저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리필.
어 배웠다 배웠다. 밟아 밟아.
아 가자 가자.
밟아 밟아 밟아.
가자 가자. 김평창 김평창 평창 평창 필. 아이고.
나이스 인데.
이거 거시기 송하나. 어이구야.
야야, 사람만 있어다오 다들.
형 안아 했대.
바로 문제.
태준 형 살아만 있어.
빼자, 빼자, 뒤로 빼자, 형. 형, 형, 맞고 다녀.
이거 수면총 빠졌다, 수면총 빠졌다.
나 왔또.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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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1벤.
Focusing, let's get it.
끼리 끼리 끼리.
와, 뭔 이 새끼 뭐야?
브리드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걸 다 두 대를 딱.
형, 야타님, 하나, 하나.
이태준 장난치나.
용검, let's get it.
아이 뭐 아이 태준이 형 그 뭐야 저기 브리기테 있어서 죽은 거야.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오케이, 나 이번 얘 지금부터 빡겜, 지금부터 빡겜, 지금부터 빡겜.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브리기테가 야.
근데
태준 씨,
이태준 돌았나.
트레이서님, 수면총 좀 빼주세요.
오케이. <laughs>
씨,
수면 좀 빠져.
이태준 씨 안 하고 오른쪽.
어 아야야야.
뭐야? 야! 오케이, 초월 뺐어요.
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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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야, 하나 뒤에, 하나 뒤에. 아,
형들 일로 와, 형들 나한테 붙어.
브리제 브리제.
아, 총알 어디 갔지?
야타컷.
나이스, 기다려봐.
아?
아니 뭐 씨발.
어디?
아, 말도 안 돼!
어허, 어허!
아가리?
I got it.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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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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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준비, 2층 갈 준비.
지금 let's get it.
야 가자 가자 가자.
완벽한 타이밍이었죠?
초월 빼, 초월 빼.
아, 진짜 비용잖아. 와, 저 말.
저기 트레상 다른 캐릭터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막트.
와, 씨발 새끼.
한 번 더 위에 있어, 한 번 더 위에 있어, 한 번 더 위에 있어.
막대하면, 수비도 막대야.
100원짜리 5억 박았어 아니.
야, 투비 공 뺐어.
와 씨발. 가능 가능 가능?
야, 1초만 더, 1초만 더. 왜 이렇게 뺐냐?
아, 트레 안 해.
저기 태준 씨. 아니, 태준 씨. 너무 위.
트레님, 트레님.
5킬 8데스 했는데 혹시 힐러 하셨나요?
아, 이거 뭐야? 저 뭐라 해야 돼? 라바다무. 우리 조금 더 화이팅 할 필요 있어요.
화이팅이 아니라 그냥 태준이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아유.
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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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 깨리, 레스, 깨리.
자, 디바님 따라주세요, 한번.
예.
한번 let's get it.
어디 거점 아니야?
뭔가
거점, 어디 부좋아?
에 도피스 도피스.
야, 두피 반피, 두피.
아, 조피엑스 씨발새.
한번 거점 먹으러 갈게요.
야, 두피 부좋아, 두피 부좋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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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속. 시작 시작.
야, 두피 잡아, 두피 잡아.
야 씨발 저거 뭔 왔다 갔다 하는 홍길동이야.
두피 부좋아.
야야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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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어깨빵, 어깨빵, 두피 어깨빵. 두피.
아, 아나.
야, 불이 달려, 우리 불이 달려.
야, 그 젠야타 방 안에 있다.
우리 디바가 자네, 디바가 자네.
오른쪽 방 안에 젠야타.
나는 필이네. 어디 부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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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트로 뛸게요. 3, 2, 1, go go 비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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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비트 써!
비트! 비트!
들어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야타브로 야타.
거점에 그거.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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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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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나 돼.
밀었어, 윈스턴 밀었어, 윈스턴 밀었어.
디바필, 디바필.
아, 씨발.
아니 씨발 루시오 이거 없어. 아 진짜.
야, 브리 잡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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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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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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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아씨 마 새끼야.
오케이, 거쳐 거쳐 거쳐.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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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됐다.
오케이
앞에 안 가 안 가 안 가. 앞에 갈게.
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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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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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왜 채찍? 어깨빵.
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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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어. 이속.
윈스일 윈스일.
야, 야, 이렇게 오는 밑에. 야, 깡통, 깡통.
채찍. 간다 간다. 어깨빵. 어깨빵. 채찍. 필 필. 오케이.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야, 다 저기 해버려. 짬처리 짬처리.
뭐야.
나이스.
아, 뭐 하세요 둔피님? 에?
아, 야타 뭐해 저기 씨. 아이 샤워해 씨발.
어, 튀어, 튀어.
어깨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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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피스, 두피스, 두피스.
아.
야, 이 씨발.
와. 와!
어허!
디바 또 터져?
일로와.
철권에서도 저딴 거 못해요.
또 뒤졌네.
어깨빵. 아, 조졌다.
우리 초월 있어, 우리 초월 있어. 초월로 가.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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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길이 길이. 어깨빵.
야, 브리부터 브리부터.
채찍. 통, 통.
아, 무서워, 아빠해.
이속 줄게, 이속 줄게.
하나 통, 하나 통. 오케이.
이속 줄게.
나이스.
간다. 둘, 셋. 어깨빵.
야, 이거 쟤네
나이스.
아, 씨.
그거 썼냐? 아니 왜 앞에 가서 쳐 뒤지시냐고요.
태형.
어, 철 썼다.
간다, 간다.
너무, 너무 좋다.
알락티밍, 알락티밍.
아.
태형 가자, 야, 태형 가자.
야, 아나 수면총 빠짐.
깡통.
아, 먹는 건데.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이, 씨발, 호빵.
오케이.
빌어, 빌어, 빌어. 이속. 야, 야, 원숭이.
어깨빵.
야, 씨발, 진짜, 개 병신 게임.
아, 진짜. 너무 재밌고.
야, 밀어 밀어 밀어. 야, 머신 잡아 머신.
재울 수 있어, 재울 수 있어. 아, 조졌다.
이속 줄게. 이거 잠깐 속어, 잠깐 속어.
야, 두개 다 어그로, 다 어그로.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빼자, 이속 줄게, 빼자. 밀었다.
나이스 민서필.
아깝다, 와.
아 제발 제발 제발.
아나 티밍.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뒤 볼 수 있나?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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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뺄 거야.
야, 오빵 깔았어, 오빵.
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어 린스핀 린스핀.
야, 우리 원숭이 키워.
나 heal up heal up heal up 5초.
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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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
에나, 에나, 에나.
에나 에나 아씨.
야 브리부터 살려 브리부터 살려. 그리고 브리 물어 브리 물어.
비벼 비벼. 끼리 끼리 끼리.
가자!
끼리 끼리.
어 이속 heal up heal up heal up. 야 원숭이.
야, 이거 못 비볐어?
뭐야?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아 나이스 야.
nice.
안 막아자 안 막아자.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아, 힐러 해야겠다, 이제.